자, 이 문제의 포인트는 점대칭이죠. 점대칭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은 이거를 딱 보고 아하, 점대칭이구나 이렇게 시작을 해야 돼. 그러니까 지금 이제 우리는 이런 생각을 해야 돼. 이번 기말고사에 유리함수가 나왔고 점근선의 교점을 건드렸대 라고 하게 되면 이 점근선의 교점에 대하여 유리함수, 지난주에 이미 이제 이 문제를 이제 시험을 받고 맞춘 사람도 있고 틀린 사람도 있겠죠. 어, 이제 뭐 노란색 해가지고 피드백이 들어간 사람도 있고 뭐 그러는 것 같은데, 자, 어쨌든 어, 요거는 이제 출처는 이천십육 년 구월 교육청이니까 에, 유월, 구월 교육청이면 어, 고등학교 이 학년 거 시험지에 있었을까요? 뭐 이제 주제는 뭐 유리함수라고 하더라도 어쨌든 약간 난이도가 있는 문제로 배치가 됐었을 걸로 생각이 들고요. 음. 그거랑 상관없이 어찌됐든 간에 이제 우리 학교에서는 나올 수 있다. 어, 나올 수 있다. 충분히 나오도 남는다. 그러니까 좀 시험이 쉬운 학교는 요거를 변별력 있는 문제로 생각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시험이 좀 까다롭게 나온 학교는 야, 요 정도는 당연히 맞춰야 돼 라고 내는 조금 난이도 있는 문항들 몇 개 따다다다 때릴 때 나올 수 있는 수준이기 때문에 우리의 목표는 뭡니까? 답이 나오는 게 목표가 아니에요. 얼마나 효과적으로 이거를 내가 해결할 수 있는가. 자, 일단 이 문제 답 나오신 분. 어, 그래. 자, 포커스가 뭐예요? 뭐 어떻게 시작이 됩니까? 포인트가 어디 있지?
음,
음. 뒤에서 막 빨리 음, 답하라고 띠띠 띠 하고 막 밖에서 난리네. 빨리 답하라고. 어.
어, L의 기울기를
L의 기울기. 괜찮습니다. 본인이 푼 거 얘기하세요.
어, 일단은 그 저기 유리함수랑 L이 만나는 점, 아, 그 점 말고
P. 유리함수랑
L이 만나는 그 점,
L이 만, 아, L이 만나는 점. 여기, 여기 두 군데.
네, 그 거기서 이제 길이가 셋이 같고요. 일단 네,
길이가 셋이 같아요? 어떻게 같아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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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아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같습니까?
네.
어, 그래가지고.
어, 그리고 어, 음,
어. 벌써 이제 종 쳤죠, 지금. 어, 음.
저기 A 점을 A가 이 이케이로 잡고.
음. A가 A가 이 이케이예요?
네.
누구 마음대로? 음.
아, 저기 Y를 케이엑스라고 잡았어요.
어. Y를
저 원점 지나는 직선을 Y는 케이엑스.
얘를 음. 왜요?
그 기울기가 K이기 때문에.
음. 아, 요거를 봤어?
네.
아, 그래서 너는 케이엑스다. 이렇게.
네.
음.
그러면은 A가 이 이케이라는 게 나오고.
음. 음. 그러면 여기가 이 이케이가 나옵니까?
네.
음. 그러면 이거랑 이거를 계산했다는 이야기야? 케이엑스랑 얘랑 같다고? 그래서 교점을 찾은 거예요?
어, 어, 네. 그런
어, 벌써 일단 종쳤죠, 보면. 어, 어쨌든 그렇게 해가지고. 자, 이렇게 하면 이제 안 되는 거야, 이게. 근데 어쨌든 그렇게 해가지고. 혼자 풀 때는 어떻게든 답을 내야 되니까. 그러니까 실전에서 만약에 그렇게 풀었대. 그러면 이제 나는 이제 망했죠, 이제. 예, 점수가 이제 안 나온다는 얘기죠. 예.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연습을 할 때 이제 혼자서 어떻게든 답을 내는 거는 잘 했는데, 이제 실전에서는 이걸 어떻게 봐야 되는 거야? 지금 그거를 지금 알려주려고 하는 거니까 일단은 계속 얘기해봐요. 음. 그래가지고. 어쨌든 그래서 우리는 여기가 이 케이라는 걸 알았네. 어, 일단 알아냈어.
이케이, 이케이, 이케이.
이 케이, 이 케이. 예, 맞습니다. 이 케이가 맞습니다. 왜냐면 여기가 K니까. K 되면 망했지. 안 되잖아. 음. 그 다음에
어,
일단 얘네들은 언제 쓰는 겁니까? 이제 쓰나? 얘 써야 될 거 아니야, 이거.
네. 그거 사용했는데
음, 음,
넓이 구할 때 마지막에 사용했는데
음, 음.
약간 지금 풀이가 정리가 안 됐어요.
어, 정리 안 됐어, 지금. 갑자기. 예, 이렇게 머리가 하얘지고, 어, 검은 건 글씨, 하얀 건 이렇게 뭐 종이 이렇게 될 수도 있죠. 자, 일단 뭐 풀었다고 하고요. 어, 일단 어떻게 어떻게 해가지고 최선을 다해서 시간을 충분히 잡아놓고 풀었다고 하면 당연히 이제 실전에서는 다른 문제를 풀 시간이 많이 부족했을 것이고, 아니면 다른 문제를 엄청 빨리, 예, 엄청 빨리 하고 다 풀어 제끼고 요거만 남아가지고 오, 어떻게든 뽕짝뽕짝 해갖고 답을 냈대. 뭐 그럴 수도 있죠. 자, 근데 어쨌든 이 포인트는, 이 문제의 포인트는, 이 문제의 포인트는, 이 문제의 포인트는 뭐겠어요?
합동?
합동?
삼 등분?
어? 뭐라고?
삼 등분.
삼 등분? 자, 이 문제의 포인트는 점대칭이죠.
점대칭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은 이걸 딱 보고 아하, 점대칭이구나 이렇게 시작을 해야 돼. 그러니까 지금 이제 우리는 이런 생각을 해야 돼. 이번 기말고사에 유리함수가 나왔고 점근선의 교점을 건드렸대 라고 하게 되면 이 점근선의 교점에 대하여 유리함수는 대칭성을 갖고 있죠. 대칭성을 갖고 있죠. 그래서 점대칭이죠. 그러니까 여기가 딱 지나갈 때 직선으로 지나가면 요 점을 기준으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랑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랑 길이가 같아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보는 바와 같이 여기가 일이고 여기가 K면 자동빵으로 대칭, 점대칭으로 갈 거니까 이렇게 가야 됩니다. 이렇게 와서 이렇게 오게 되면 요 길이랑 요 길이랑 같아지는, 당연히 이제 합동인 도형을 만들어낼 수 있는 거예요. 점대칭이니까. 자, 그렇게 하면 여기가 다시 K가 거리가 돼야 돼요. 얘가 K였던 것처럼. 그러니까 너의 좌표가 여기에서 두 배. 응? 그 다음에 여기서도 똑같은 길이니까 두 배. 그래서 이 이 케이군요 라는 거를 계산을 하지 않고 점대칭으로 이걸 뽑아내야 됩니다. 자, 그리고 주어진 문제에 이제 조건이 나와요. 그때 이제 우리는 저기만 점대칭이 있나요? 물으면 아닌데요. P가 있고요. 자, 일단 요거부터 봐야 돼. 출제자가 에이비라는 이름을 줬어. 걔를 쓰란 이야기야. 그 다음에 여기서 P라는 이름을 줬어. 얘 중요하다는 이야기야. O하고 C를 줘서 중요하다는 이야기야. 근데 여기서 트릭을 하나 감춰놨네. 얘를 이름을 안 줬어. 음, 우린 이것도 찾아내야 돼요. 자, 그래서 이제 이게 에이비라고 하면 여기 이름은 C 다시인데 D라고 해볼까요? D? D라고 이렇게 하게 되면 주어지는 값에서 피비와 피디도 당연히 점대칭이에요. 거리가 같습니다. 자, 그래서 조금 더 관찰을 합니다. 그럼 이제 할 거 다 했나? 그래서 이제 뭐지? 하고 이제 조건을 봐요. 자, 조건을 봤더니 얘 넓이랑 얘 넓이가 같대요. 너는 누구니? 했더니 비비에이야, 비비에이. 비비에이. 자, 그러면 당연히 만약에 이게 삼 분으로 연결된다면, 여기 연결이 요렇게 된다면 지금 피비에이 봤던 것처럼 그대로 대응되는 거 피디오도 똑같은 삼각형이 돼야 되기 때문에 점대칭이니까 그래서 이제 같아져야 되는데 여기서는 피씨오를 건드렸네. 그러면은 이게 뭐요 했더니 요거 둘이 이제 합동인 삼각형이 되는데 얘를 언급을 해가지고 여기서 뭘 줬냐면 두 배를 줬어요. 두 배. 두 배. 야, 눈으로 봐도 인간적으로 <laughs> 이거 둘이 넓이 같은데 얘가 더 당연히 크죠? 그래서 요게 두 배가 됐네.
두 배. 두 배. 기쁨은 나누면 두 배? 그렇습니까? 어, 어. 자, 그래서 얘를 볼 때 지금 여러분이 드디어 이제 선생님이 맨날 강조해줬던 이제 평행선, 중위 도형을 좀 많이 쓰셔야 돼. 항상 도형의 방정식 개념, 도형의 방정식 같은 느낌, 좀 연장선에 있어요. 유무리함수도. 그런 어떤 도형에 대한 문제라고 생각을 하면 이 삼각형의 넓이는 요렇게 지나가는 거에서 평행선이 어딘가를 지나가면 그 만나게 되는 평행선 위의 한 점과의 간격은 높이가 돼요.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여기서 수선화를 꽂게 되면 이 삼각형의 넓이가, 네? 나올 텐데, 그죠? 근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괜찮습니까? 어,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요렇게 넓이를 봤을 때 요거 좀 어려운 거야 좀. 요 넓이랑 두 배가 된대. 근데 여기에 이미 똑같은 넓이가 있어. 그럼 나머지가 넓이가 같아야 돼요. 받아들이죠, 여기까지? 자, 그랬을 때 여기 길이가 또 같아집니다. 왜 그렇죠? 자, 이게 지금 안 되는 친구들은 요거를 좀 생각을 해야 돼. 요렇게 지금 삼각형이 있어. 삼각형이 지금 어떻게 있냐면 지금 여기 저기 그림 그대로 흉내내 보면 좀 요렇게 있잖아요. 이런 식으로 있잖아요. 근데 여기 점은 모르겠고 어쨌든 여기 연결된 애랑 여기 있는 애랑 여기 어쩌고 저쩌고 있는 애랑 얘 넓이가 같다는 거야. 그리고 지금 여기 넓이 같다는 건 대칭성으로 내가 찾은 거고요. 그 다음에 넓이가 두 배가 된다는 건 이걸 S라고 하면 너를 S라고 하면 너도 S라고 한다는 얘기잖아. 그렇게 되면 요 삼각형을 볼 때 여기를 우리가 밑변으로 인정한다면 결국에는 여기가 넓, 길이가 같아져야지 넓이가 같아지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둘이 높이를 평행선을 쓰면 같아지기 때문에 당연히 중학교 때 배우는 이제 넓이가 이 등분 되는 관점이잖아요. 자, 그러면 이제 문제가 끝났어요. 이제 모든 설계가 끝났고 여기서 관점을 한 번 더 돌려야 됩니다. 선생, 나는 뭔 말인지 모르겠어 라고 할 수 있는데, 자, 여기에서 그러면 여기가 결국에는 C와 P의 중점이 됩니다. 자, 한글로 좀 써볼게요. 자, 이 점 D는, 점 D는 C와 P의 중점이 됩니다. 자, 그러면 중학교 이 학년 도형으로 돌아가면 중점이 나왔단 말이야. 중점 연결 정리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중점 연결 정리 뭐 이런 거예요. 자, 뭔 소리요? 하게 되면 음. 그래서 요 길이랑 요 길이가 정확하게 두 배의 차이가 나요. 그래서 너의 y좌표가 너의 이분의 일이라는 걸 알게 되니 여기에 y좌표가 이분의 k인 거야.
그러면 여기에다가 내가 이분의 k를 때려 넣으면 x 값을 구할 수가 있다. 자, 그래서 지금 주어지는 식에서 이제 우리가 뭐를 처리하게 되냐면 이분의 k가 x 마이너스 일분의 k에 더하기 k가 되고, 자, 여기에서 이제 k가 약분이 됩니다. k가 약분이 돼요. 그래서 빡, 빡, 빡 약분이 되면 여기서 이분의 일이 남게 되고, 넘어오니까 마이너스 일 와서 마이너스 이분의 일 되고 x 마이너스 일분의 일 되고, 됐죠? 자, 그러면 여기서 x의 값이 마이너스 일 돼야 되겠네. 아, 너가 마이너스 일이군요 라는 거를 내가 확인할 수가 있고, 그러면 요점과 요점을 지나는 직선이구나 라는 거를 생각할 수가 있게 된다. 자, 그리고 이제 이 문제에서 요구하는 마지막 조건이 거리가 일인 직선이래요. 그러면 요 직방을 내가 구하고 나면, 근데 하필이면 이 식이 K로 다 구성이 된 거야. 그러면 원점 사이 거리 공식이 일이래요 라는 걸로 문제를 해결해 볼 수 있겠죠. 됩니까? 음. 자, 그래서 지금 여기 있는 이 좌표를 찾아내는 거야. 자, 정리를 해보면, 야, 그냥 여기가 지금 여기 여기 있어서 여기 지금 대칭성이기 때문에 여기 일 케이면 여기가 이 이 케이고, 그 다음에 여기 길이가 지금 다 같아야 되기 때문에 이게 합동이 된다는 이야기인데, 근데 넓이가 두 배가 된다는 이야기니까 그렇게 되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너랑 같아진다는 걸 내가 파악을 했을 때 중점이야 라는 걸 생각하게 되면 중점 연결 정리를 이용하면 결국에는 여기가 K이기 때문에 여기는 이분의 K가 되고, 그렇게 되면은 자연스럽게 여기에다가 그 좌표를 때려 넣었을 때, 여기는 우리가 지금 누군지 모르니까요. 좌표를 때려 넣었을 때 얼마구나 라는 거를 찾을 수가 있고, 사실은 여기에서 지금 잘 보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지금 마이너스 일하고 일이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여기까지도 그대로 길이가 가야 되잖아요. 그럼 요 좌표도 떨어지는 거죠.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길이가 이니까 여기도 길이가 이가 돼야 돼. 그래서 네가 마이너스 삼 영이 되는구나 라는 걸로 처리가 돼버립니다. 괜찮나요? 자, 그래서 이 직선이 요거를 지나면서 기울기는 너구나 라는 걸 파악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이제 요 L이라는 직선은 어떻게 생긴 거야 봤더니 y는, 자, 기울기는 마이너스 삼에서 요만큼 옵니다. 그럼 사 와야 돼요. 그 다음에 k 올라갑니다. 그러면 사분의 k 되겠죠. 괜찮아요? 자, 그 다음에 x 플러스 삼 요런 식으로 처리가 되겠네. 자, 이 친구를 우리가 이제 점과 직선사이 거리 공식을 쓰면 우리가 원하는 k가 나올 텐데, 문제에서 원하는 거는 k제곱에다가 십을 달아주세요. 뭐 이런 이야기. 자, 그렇게 되면 이제 사 와이 그 다음에 마이너스 그냥 갈게요. 넘어왔다고 치고 플러스 케이엑스 플러스 삼 케이 뭐 이런 식으로 잡을 수 있습니까? 자, 최종적으로 연산을 해야 되니 십육 더하기 k의 제곱분의 지금 영 영을 때려 넣을 거니까 이쁘게 너희들은 빵빠방 날아간다고. 자, 그러면 삼 케이가 결과적으로 일이래요 라는 거를 계산 쳐줘야 되고, 자, 양변을 제곱해야지 루트를 날릴 수가 있겠네. 자, 그러면 구 케이의 제곱이 십육 더하기 k의 제곱이고요. 그렇지? 계산이 좀 늦긴 하네. k제곱 날아가게 되면 여기가 이제 팔이 돼야 되는데, 자, 그러면 여기서 팔 케이 제곱, 아, k제곱이 일단 어쨌든 이군요. 이렇게.
그럼 십 케이 제곱은 여기다 십만 곱하면 되니까 이십 되겠네. 정답이 그래서 이십 요런 식으로 빰빠밤 떨어지는 겁니다. 됐나요? 정리 한번 해주시고.